긴 여정 끝에 스위스로 떠납니다.
아, 스위스를 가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유튜브 각입니다. 자리 좌석을 예약했는데 자리 좌석 예약한 게 없다고 맨 뒷자리 줬어요.
완전 맨 뒷자리. 진짜로 돈 낸 그게 없으면 어떡해?
아니, 한국 거기 전화했을 때 확인됩니다 했거든.
스위스 도착. 짐을 찾아서 기차를 타야 된다고 합니다. delay가 돼서 5시가 다 돼가요.
우린 지금 체르마트에 가고 있는데 마테호른이라는 산 봉우리를 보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 근데 비가 오면 못 봐, 못 봐. 가는 이유가 없어. 비 온대. 내일 아침에 갈 거거든? 아침 상태 못 봐.
비가 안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구름 끼면 못 봐요, 구름 끼면.
기차를 타고 버스로 갈아탔어요.
비스까지 버스 타고 가서 체르마트까지 또 기차 타야 돼.
몇 시간 걸리는 건가요? 숙소까지?
8시간.
8시간이요?
응, 거의 9시간.
Oh my god. 근데 거리가 너무 예뻐서 시간 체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버스에서 노래도 틀어줘요. 잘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차를 탔습니다. 세 번째 기차를 타는 중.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15분을 가야 한대요.
아, 이제 택시? 택시 탈래?
아, 5만 원이야? 5만? 아, 좀 쉽지 않다. 와.
뭐하노?
저희는 돈이 없는 관계로 가볼게요.
850.
Good.
한 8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진정한 짐꾼이 앞을 가고 있어요.
Too late. Oh, really? Okay, we
또 작은 엘리베이터.
살려주세요.
현석강 힘내십시오. 다 왔습니다. 우와, 진짜 스위스 냄새가 나네요. 결국엔 못하고 갑니다. 어디 다녀오셨어요?
저기가 코로나 그렇지예요. 사람들 많나? 아니면 웹캠이 있나? 미련이 남아서.
이렇게나마 담아봅니다.
N번째 갈아타는 중. 숙소를 가는데 4번을 갈아타야 한다고 합니다. 엄청 크다.
우리 완전
와, 날씨가 안 좋아도 너무 예쁘다.
근데 저 열차 라우터브루넨 차가 이렇게 붙어. 이 열차랑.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맞나요? 여기가 맞는 건가요, 강가이드님? 진짜 한 개도 안 보인다. 가고 있는 거죠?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은 레전드를 찍으러 우리는 가봅니다. 오늘 어디라고요?
쉴트호른.
쉴트호른이래.
지금 우리는 폭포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빨리 보고 빨리 가요. 오늘의 목표는 7시 전까지 들어가는 거였는데.
진짜 5만 원이네.
이렇게 멀어? 아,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나 안 와봤는데, 여기?
아.
나 지금, 나도 안 와봤는데.
펍에서 장을 봐왔습니다.
사장님이신가요?
네.
뭐 하고 계세요?
초콜릿 먹으셨어요?
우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박이죠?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겠다.